안녕하세요. 저는 토마스고요. 예, 오늘은 왜 얼굴 또 없어. 오늘은 요 Poppy Playtime RP 요 오늘 어제 또 새로운 배지가 추가됐길래 오, 오늘 얻어보도록 할게요. 약간 저번에 토마스 애니메이션 때문에 올렸는데 오늘 올릴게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 플레이타임 공장 들어가시고 다들 알겠죠? 저희 너도 다 알고 있어요. 근데 저 또 언제 나와요? 미룰 거란다. 안 돼! 그래서 소닉은 가까워요. 소, 오늘 소닉 워기가 추가, 소닉 워기가 추가됐는데 되게 가깝습니다, 거리가. 자, 그래서 여기로 가주시고요. 여기서 문 열어. 소리가 안 나요. 내 소리 안 켰구나. 이 보면 소닉 허기래요. 소닉 허기 여기. 그래서 여기 보면 있죠. 이 그래픽 이용한 데에서 열어주고 되는데, 자, 그러면 여기 보면 있죠. 여기로 가면 이제 만드는 실로 가거든요. 근데 거, 우린 거기 안 가도 돼요. 그래서 여기 내려가면은 소닉 링이 있죠. 소, 소닉 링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클릭하면은 배지가 얻어집니다. 자, 그래서 여, 오늘은 여기 소닉이 없어요. 그래서 여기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야 됩니다. 이 층입니다. 예, 엘리베이터 타고 갔다. 보면은 여기 원래 소닉인데 이름이 소닉이에요. 소닉 무슨 썽인 줄 알겠네. <laughs> 자, 소닉 걱 성 소닉 변신. <laughs> 소닉 소닉 파란돌이 소닉 우리들의 친구야. 소닉 소닉 바람돌이 소닉 우리들의 친구야. 점프도 똑같네. 뭐야, 점프 똑같네. 어, 프레디 대 소닉. 야, 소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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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돌이 소닉 우리들의 친구야. 자, 우리 야, 오, 어지러워. 가다. 소닉 대 프레 프레디. 야, 소닉 소닉 바람돌이 소닉 우리들의 친구야. <laughs> 약간 좀 재밌어요. 오히려 속도도 빨라요, 여러분들. 와, 이거 이게 무슨 이러다가 이거 맵 그만 가겠어요. 한, 한번 달리기 실력 봅시다. 소닉 소닉 바람돌이 소닉 소닉 빨리 도착했죠? 왜 이렇게 빨리 도착하냐 이거. 소닉 너무 빨라요. 야, 상자도 부셔. 너무 빨라. 상자도 부시고 나간다. <laughs> 우와, 여기 슬리퍼 소닉 굴러가는 보이죠? 일단 오늘 요 Poppy Playtime RP 오늘 요 소닉 소, 소닉을 얻어봤는데 약간 좀 헷갈려요 아직도. 일단 오늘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올라가도록 할게요. 안녕.